이번 시간에는 레벨 관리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이거 좀 물어보시는 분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이번 주에 보내드린다고 약속을 해가지고 제가 이제 동영상을 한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레벨 관리자는 엄청 중요해요. 이제 잘 사용하면 편한데 많은 분들, 초보자분들은 거의 사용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좀 하신 분들도 레벨을 잘 관리 안 하시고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근데 레벨을 관리하면은 여러모로 편리하고 좋을 때가 많아요. 자, 지금 solid를 지금 제가 가져왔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solid를 업체에서 그냥 받았다 하면은, 자, solid, 저 같은 경우는 solid chain 되게 익숙하거든요. 근데 이제 익숙하지 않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또 이제 막 다니져 가지고 solid chain 쓰기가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그냥 여기서 추출해 가지고 선이나 호 추출해 가지고 이제 사용하는 게 편한데, 자, 그런 현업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쪽으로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은 좀 느리네요. 자, 모든 곡면의 끝단 커브를 생성하겠다고 해주고요. solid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성이 되겠죠. 좀 많이 복잡하네요. 굉장히 굉장히 복잡해요. 자, 이런 상태에서 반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Alt E. 자, 이 녀석을 그냥 Z 값으로 Z1으로 투영시켜 가지고 이제 하나의 면으로 다 그냥 옮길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요. 자, 여기 보면은 자, 투영 이동하겠다. 자, Z 값은 0으로 하겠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지금 그러면 다 이쪽으로 다 모였죠. 근데 이게 선들이 다 중첩이 돼 있어요. 마캠은 중첩된 것들을 극도로 싫어해요. 그러니까 체인도 안 잡히겠죠. 그러니까. 자, 이럴 때 여기 보면은 자, 요거 있죠. 중복 잡기 시후. 자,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설정 가셔가지고 사용자 정의, 그리고 볼까요? C6이라고 있어요. C6. 자, Mastercam C6 있죠? 이쪽 보면은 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 녀석만 한글로 되어 있어요. 이거 해가지고 이쪽으로 추가해 주시면 돼요. 원하는 쪽으로 추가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보통 이것도 중복 체크가 되는데 이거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거는요. 중복 삭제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럴 때는 항상 자, 이렇게 중복 체크 C6 이걸로 사용한다. 자, 이렇게 선택해 주고요. 중복 체크 C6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면은 엔터. 자, 정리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318개 중복 요소 삭제됐다고 이제 돼 있네요. 자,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이제 이건 자, 여기 Shift 누르고요. 그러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중복돼 있으면은 이게 안 돼요. 계속 물어봐, 마스터캠이, 마캠이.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 레벨이 지금 사용 레벨 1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쪽 보면은 이제 볼까요? 노란색이고 이쪽으로 오면은 지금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초록색 됐다는 거는 이쪽이 지금 사용 레벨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solid랑 같이 묶여 있어요. Alt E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렇죠. 자, 이 녀석 선택하고, 자, 반전하겠습니다. 반전. 자, 얘는, 그러면은 이 녀석만 선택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Alt E. 자, 이 녀석을 레벨 옮길게요. 전체 레벨을 선택해가지고 선택 먼저 하세요. 한 다음에 자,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클릭해 주세요. 왼쪽. 왼쪽 클릭해 가지고 자, 복사하고 이동했는데 이동해야겠죠. 이동하겠다. 이동하겠다 해놓고 그냥 전 1000번 쓰겠습니다. 1000번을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자, 오케이. 자, 그러면 클릭해 볼까요? 오른쪽 클릭입니다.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동이 된 거예요, 지금. 자, 여기 보면은 자, 이거 꺼버릴까요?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렇게. 자, 여기 레벨이 지금 색깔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다는 거는 어느 쪽 한쪽이 히든이 돼 있다는 거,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이제 그걸 의미하고 있고, 요거를 제가 다 설명하기에는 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무조건 이렇게 쓰세요. 요거하고 이렇게 쓰겠다. 디폴트로. 요 옵션은 거의 안 씁니다. 자, 사용 레벨은 항상 화면에 표시하겠다. 모든 레벨 누르면 모든 레벨 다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자, 사용 레벨만 보내주겠다. 모든 레벨, 사용 레벨. 이해가 되셨죠? 근데 이제 디폴트로 이것만 하겠다. 자, 사용 레벨은 사용한 것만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자, 레벨 이름은 레벨 이름이 있는 것만 보여주겠다. 그런 거예요, 지금. 자, 보겠습니다. 자, 레벨 이름. 그렇죠. 해가지고 레벨 이름.
자, 사용 또는 레벨 이름 이거 쓰겠다고 하시면 돼요. 아니, 또 범위를 또 정해놨어요. 범위를 1에서 50까지 쓰겠다. 1에서 50까지 쓰겠다. 자, 50까지 나와 있죠. 지금 50까지. 저 같은 경우는 1, 2, 3, 4로 그렇게 안 매기고요. 보통 10단위, 100단위 이렇게 매기거든요. 뭐 1번, 10번, 20번, 30번. 이건 거의 안 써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고 쓰시고요. 자, 그리고 자, 여기서 보면은 자, 네, 끄겠습니다. Solid 끄겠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여기 외형선 이 녀석을 또 다른 데로 옮겨 놓을 수도 있어요. 해가지고 자, 왼쪽 클릭 해가지고 나는 이거를 이제 10번에 올려놓겠다. 자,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오케이 하시면 되겠죠. 오케이. 이제 레벨 이름이 나와요. 레벨 이름을 뭐 나는 외형선 하겠다. 나중에 적어도 상관없어요. 지금 적어도 상관없고. 자, 외형선 하겠다. 자, 오케이. 자, 그리고 레벨 관리자는 이렇게 떠 있는데, 자, 여기 떠 있죠, 지금. 이거를 듀얼 스크린 해가지고 그냥 그 한쪽에 띄워놓고 같이 쓰면 편해요. 그냥 여기서 쓰기는 불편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듀얼로 한쪽에다 놔두고 계속 쓰면 좋아요, 이거는. 자, 이렇게 해놓고 지금 외형으로 좀 바뀌었죠, 지금 이거. 자, 이쪽으로 초록색으로 바뀌었죠. 그럼 이게 지금 이제 주 레벨이 되는 거예요. 그냥 끄겠죠. 이게 안 꺼져요. 여기는 주 레벨에 있는 것들은 안 꺼져요, 이게. 자, 그렇죠. 자, 이 색깔을 한번 바꿔볼까요? 색깔 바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자, 왼쪽하고, 자, 뭐 색깔을 분홍색 좋아하니까 분홍색 한번 할까요? 자, 이렇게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했죠. 자, 레벨을 다시 한번 다 요거만 해놓은 걸 켜놓을게요. 자, 요렇게, 자, solid에서 뽑아놨잖아요. 이걸 나중에 하다 보면 막 자르고 막 그러다 보면은 걸레가 돼요. 막 그냥 많이 지저분해진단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하나 더만 복사를 더 해놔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자, 여기에서 자, 평면 보시고요. 자, 선택하고, 선택하고, 자, 그 다음에 자, 다이나믹, 이제 다이나믹 이동합니다. 다이나믹 이동해가지고, 자, 원점 찍고, 아, 자, 원점 찍기 전에 원점 하나 어딘지 알아둬야 되겠죠. 자, 라인 하나 그어 놓으세요. 자, 원점에 라인을 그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보겠습니다. 여기에 사용 레벨은 항상 자, 화면 표시하겠다. 그쵸? 여기 얘가 있네요. 자, 이렇게 잠깐만요. 여기 보면은 레벨이 어쩔 때 보면은 잘 표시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거를 좀 그러면 조정하면 모든 레벨 보여주겠다. 그러면은 표시가 돼요. 자, 이렇게 다시 한번 하고요. 자, 레벨 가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wireframe만 자, 선택을 하고요. 자, 여기서 자, 다시 평면 보고요. 평면에서 다이나믹, 자, 원점 잡고 아무데나 상관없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복사 옵션이 있어요. 복사 옵션 해가지고 그냥 아무데나 탁. 이쪽에 지금 이쪽에 원점이 지금 이쪽이 원점이라는 거 지금 잡아놨기 때문에 다시 쓸 수 있어요. 이걸 또 이제 쓸 수 있으니까 이 녀석을 자, 여기서 오른쪽 왼쪽이죠. 왼쪽 클릭하고 나는 이거를 2000번에 하겠다. 2000번. 자, 2000번. 현재 사용 레벨 하면은 그쪽으로 하겠죠. 해제하시고요. 여기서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자, 오케이. 됐죠. 2000번 나중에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건 없애주시고요. 해주시고 또 여기서 또 그냥 직접 내가 입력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3000번, 3000번 뭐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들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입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요거는 거의 사용 안 하시니까요. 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보면은 또 여기에서 뭐 전체 레벨 표시하겠다. 여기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이게 뜨거든요. 이게 뭐 레벨, 자, 빈, 모든 빈 라벨은 제거하겠다. 예를 들자면은 한번 해볼까요? 모든 빈 라벨, 여기 지금 비어 있죠. 지금 여기 제로예요. 지금. 자, 아무것도 아무 요소가 없어요. 안 되네요. 자, 모든 빈 라벨 제거하겠다. 지금 이쪽에 지금 메인 주 레벨에서 그래요. 자, 이쪽으로 옮겨볼까요? 얘가 이제 여기서 자, 모든 빈 라벨은 제거하겠다. 그럼 없어져 버리죠. 이렇게. 자, 여기서 그리고 이거 한번 복사 한번 해볼까요? 자, 이 녀석을 복사해 가지고 자, 붙이기 하겠다. 여기다 붙여볼까요? 여기 4000이라 한번 만들죠. 4000 해가지고, 자, 다시 한번. 아, 이쪽에 이미 들어가 버렸네. 이쪽으로 지금 들어가 버렸어요, 지금. 자, 볼까요? 그러면은, 자, 붙이기는 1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원래는 여기 정해놓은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다시 한번 그러면은, 자, 컨트롤 Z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동할게요. 자, 2000번에 가 있죠? 2000번. 자, 이 녀석을 4000번으로 한번, 자, 복사해 가지고요. 이쪽에서 붙이기. 1번으로 가버리네요. 1번. 1번으로. 1번으로 가버리더라고요. 이거 좀 시스템 버그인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봤을 때는. 자, 다시 한번 뒤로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매니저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자, 이 녀석을 자, 4000으로 옮기겠습니다. 4000으로. 왼쪽 클릭하시고 4000으로 옮기겠다. 4000으로 옮기겠다. 아, 2000 이미 옮겨져 있네, 지금. 자, 이제 이 상태에서요. 이렇게 해서 막 쓰시면 돼요, 이제. 그리고, 2000 안 쓸 거니까, 나중에 쓸 거니까 빼놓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주 레벨을, 자, 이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예를 들자면은 또 이쪽을 쓰겠다. 이쪽을 노란색으로 색깔 바꿔볼까요? 자, 노란색으로 바꾸고요. 자, 이 녀석을, 자, 20번으로 옮겨 놓겠다. 그러면은 20번. 선택할 수도 있어요. 제가 만들어 가지고. 근데 지금 저는 여기서 다이렉트로 한 거예요, 지금. 자, 그런 다음에 포켓 1번 노랑 뭐 이런 식으로 표기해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이쪽 한번 해볼까요? 이쪽 이제 여기 끊어 잘라야겠네요. 자, 이럴 때는 수정에 가셔가지고요. 트림, 자, 그 다음에 교차점 자르기, 교차점 자르기. 자, 여기하고 여기, 여기, 여기 선택을 해주세요. 볼까요? 안 잘렸네요. 자, 다시 한번요. 수정, 트림, 교차점 자르기. 하나, 둘, 셋, 넷, 둘, Z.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교차점 자르기. 하나, 둘, 셋, 넷. 없어져 버리네. 아, 레벨을 잠깐만요. 지금 레벨이 맞게 됐는데 컨트롤 Z. 지금 레벨이 이쪽에 있습니다. 맞게 돼 있는 것 같아요. 레벨이 좀 맞는데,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트림 자르기. 자, 두 요소로 한번 잘라볼까요? 두 요소. 둘. 없어져 버리네요. 자, 수정, 트림 자르기, 많은 요소로 자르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컨트롤 Z. 잠깐만요. 좀 교차점 자르기가 돼야 되는데 안 돼가지고 가끔가다 안 될 때가 있어요. 이거 보통은 잘 되는데, 자, 그냥 임의적으로 다 잘랐어요. 제가 다시 한번. 자, 그리고 Shift 누르고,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자, 이쪽도 포켓 부분으로 하겠다. 색깔을 좀 바꿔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을, 자, 하늘색으로 바꾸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Shift 누르고, 자, 이 녀석을 레벨을 30으로 하겠습니다. 30. 30으로 하고 이동하겠다. K. 자, 30으로 갔죠. 30. 그리고 지금 이제 30으로 좀 자, 포켓 2, 하늘색, 하늘색. 자, 이렇게 뭐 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구분하기 쉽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외형상 보여주고. 근데 이쪽은 단지에 보면은, 자, 예를 들자면은 하나 더 해볼까요? 뭐 이쪽도 포켓은, 이쪽도 다 포켓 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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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해가지고 레벨을 왼쪽 누르고 40 해놓고, 자, 40 들어가 있죠. 자, 이 녀석을 이름을 포켓 3, 그리고 색깔은 안 좋네요. 색깔 적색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것만 보여주시고 이쪽으로 나머지 꺼주시고요. 조금만 남았죠. 자, 이 녀석을 자, 왼쪽 클릭하셔가지고 자, 적색으로 바꿔놓고요. 자, 다 됐어요. 이제 근데 레벨 세트는 이렇게 좀 형상이 좀 굉장히 좀 더 복잡하다. 그러면 뭐 이 녀석은 다 1번을 하겠다. 자, 1번, 1번, 1번. 뭐 이제 solid는 2번 하겠다. 뭐 나머지는 외형은 3번 하겠다. sorting이 돼, 이게 sorting이 이게 이 자체에서. 그러니까 이제 1번만 딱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1번만 선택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관리하기 되게 편해요. 이렇게 하면은 눈에 쉽게 잘 들어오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가가지고 뭐 solid랑 같이 보면 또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깊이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 저는 보통 이렇게 많이 써요. 쓰고, 그리고 자, 레포트도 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자, 이쪽이다. 뭐 많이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자, 이쪽 해가지고 레포트 만들어 놓으면은, 자, 보이는 요소에 한해서만 레포트 하겠습니까? 뭐, 아니요. 다 안 보이는 거 다 합치 다 하겠다. 그러면은 이렇게 쭉 해서 다 이제 보여주는 거죠, 지금. 근데 이걸 굉장히 또 이제 정리가 잘 돼 있다고 가정을 해요. 좀 제가 좀 이제 뭐 단순하게 했지만은, 내가 정형화 된 상태에서 나는 그냥 항상 이런 식으로 쓰겠다라고 얘를 가정한다고 하면은 이 녀석을 저장할 수도 있어요. 자, 이름 있는 레벨로 저장하겠다. 이렇게 하면은 화면이 하나 뜨죠. 테스트다. 예를 들자면은 테스트다. 테스트로 저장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오케이. 그리고 이제 파일 하나를 새로 저 열어볼게요. 자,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죠. 여기서 이제 레벨을 가셔가지고, 자, 오른쪽 클릭해가지고 왼쪽, 자, 이름 있는 레벨을 열기 하겠다 해가지고 요거 있죠. 가져올 수 있어요. 열기 그대로 가져오죠. 이렇게 해가지고 그대로 가져왔거든요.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있는 이 녀석을 그대로 사용하겠다. 예를 들자면은 아주 복잡한 형상을 해가지고 좀 다른 쪽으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 이대로 레벨을 저장되어 있는 이름 레벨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자, 뭐 레벨은 이제 이 정도로 하면은 어느 정도 뭐 다 설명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거를 적용하면서 해봐야지 좀 익숙해져야지 좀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벨을 잘 사용하게 되면은 좀 toolpath 관리하는데 엄청 편해요. 편하고 좀 나중에 좀 복잡한 형상도 뭐 어렵지 않게 좀 구분이 되고, 그러니까 저는 사용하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